철수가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 2탄으로 철수가구의 디스플레이관에서 신제품과 브랜드 제품을 어떻게 저렴한 가격으로 선보이는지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디스플레이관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곳이 철수가구의 디스플레이관입니다. 이 중에서는 신제품 그리고 새로운 제품들을 아주 저렴하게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쭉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들도 있고요. 서랍장들이 원목 제품부터 이렇게 알록달록한 예쁜 가구들까지 쭉 진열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침대들이 보이는데요. 슈퍼 싱글이네요. 슈퍼 싱글 제품이 원목으로 그리고 또 저렇게 화이트 제품으로 진열되어 있고요. 매트리스 포함해서 29만 8천원부터 시작하고 있네요. 뒤에는 가볍게 입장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화이트 장들, 그리고 이 뒤편으로 보시면 세트로 구입하시면 정말 좋겠다 싶을 만큼 예쁜 블루 제품의 침대, 그리고 서랍장, 그리고 TV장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이렇게 장까지 예쁘게 진열되어 있네요. 화이트 제품도 있고요. 요즘에 스윙 제품이 되게 유명하죠. 이렇게 생활 방수가 되는 이런 앞뒤 스윙으로 되는 이런 소파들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스윙 제품인데 가죽으로 된 이런 스윙 제품의 소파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TV 서랍장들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세라믹으로 이렇게 화이트 제품으로 나와 있는데요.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이렇게 사각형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 뒤에 라운드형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패브릭 제품, 그리고 리클라이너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킹 침대네요. 킹 침대가 뒤에 템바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 보이시죠? 아주 저렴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소파는요, 기획상품으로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4인용인데요. 생활방수되는 조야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제품이 쿠션 포함해서 지금 이렇게 이런 가격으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제품이 라운드형으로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서랍장 세트가 화이트 크림 색깔로 5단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4단, 그리고 옷장 이렇게 같이 세트로 구입하시면 좋은 이런 제품들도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이런 책상들도 지금 판매하고 있는 물건들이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고요. 네. 철수가구는 정찰 판매만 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딜하지 않는 좋은 가격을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직접 만져보시고 앉아보시고 두드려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디스플레이관을 둘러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제3탄으로 프리미엄관에서는 어떤 제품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